여기도 지금 이렇게 타이트하게 딱 붙는 게 아니라 지금 제가 오 입었는데 이렇게 여유가 있어요.
네.
다 여유 공간이 있고 그다음에 길이도 지금 다 넉넉해서 약간 힙을 살짝 덮는 길이감. 얘를 이렇게 살짝 올려서 입으셔도 좋고 원단 충분합니다. 앞뒤로도 공간 충분하고 약간 루즈한 것 같으면서도 그렇다고 너무 펑퍼짐한 그런 느낌이 아니라 아주 세련된 핏이 나오는 거여서 이런 슬랙스에다가 이렇게 블라우스처럼 이제 날씨 아침 저녁으로 쌀쌀하니까 이런 식으로 코디하시고 소매는 딱 걷어 올리셔도 좋아요. 왜냐하면은 이 소매가 지수 씨 이따 밝은 걸로도 보여드리겠지만 여기가 이제 이중으로 돼 있어요.
네네.
이 원단이 이중으로 돼 있어서 여기가 되게 짱짱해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막 이렇게 후들후들하게 이렇게 늘어지는 느낌이 아니라 살짝 이렇게 올리면 이 핏감이 되게 이쁘게 나와요. 그 다음에 넥선 같은 경우에도 어, 가슴골이나 이런 데 보이지 않게 살짝 입술 라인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 어깨, 그 다음에 요런 데 포켓 전부 다 우분 소재로 해서 컬러는 같지만 조직감을 다르게 하니까 조금 세련된 느낌이 있잖아요.
음.
요런 식으로 블랙도 가져가시고 그 다음에 아까 민트 제가 넥선 특이하다고 했잖아요.
네네.
음.
그러니까 이 넥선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이 브이넥 안쪽에 V를 한 번 더 세팅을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보통은 사실은 이런 디테일들이 없으면 일반 티셔츠에 이런 브이넥 같은 느낌들이 많이 들 수 있잖아요. 근데 그냥 식상한 그런 느낌이 아니라 디자이너 브랜드이기 때문에 안쪽에 지금 한 번 더 그 쉬폰 느낌으로 한 번 더 떼어드려서 이 라인 너무 예쁘죠.
음.
그리고 어깨까지 이어지는 동일한 소재감이 저희가 계속 강조해드리는 게 한 벌만 입어도 외출복으로 손색이 없는 게 재킷의 태를 충분히 드립니다. 그리고 정말 이런 소매 있는 데가 되게 잘 늘어나요. 신축성이 굉장히 좋으면서 이 밑단이 이렇게 이중으로 돼 있는 거예요.
음.
보통은 티셔츠들이 여기서 한 번 더 그냥 박음질로 해서 끝이 나잖아요. 근데 약간 스웨트 같은 느낌처럼 해서 두껍게 이중 마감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탄성도 굉장히 짱짱하고 잡아주는 느낌, 그러니까 늘어지는 느낌이 없이 잡아주는 느낌이 굉장히 좋은 거고요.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오 사이즈 입었는데 약간씩의 여유감이 있습니다. 크게 선택하실 필요가 전혀 없고요. 정말 길이가 정말 길어요.
길이가 어, 입을 수 있는 길이.
네. <laughs> 그쵸?
어, 애매하지 않은 길이.
네.
가릴 때는 가려주고 그렇다고 다리 짧아 보이지 않게 해주는 길이.
음. 맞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네 벌에 지금 삼만 원대 최저가는 정말 지금 훌륭한 가격이에요.
음.
그러니까 저희가 입은 두 가지 컬러 외에도 요런 이제 약간 그 복숭아빛의 핑크, 이거 되게 어려 보이는 거 아시죠?
네네. 음.
제가 입은 블랙하고 디자인은 똑같습니다.
네.
요런 게 지금 긴팔이 귀합니다. 오히려 지금 시즌에 긴팔 사기가 어려워요. 만약에 있다 하더라도 한 벌에 이 가격이겠죠? 자, 지금 요거 그레이 컬러는 이 느낌으로 목걸이 같은 거 좀 반짝반짝거리는 것만 해주시면 어, 전부 다 다 블라우스 효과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지금 사이즈만 결정하셔서 삼만 원대에 네 벌 다 가져가세요.
그쵸?
민트, 그 다음에 핑크, 그 다음에 블랙, 차콜 그레이까지 스커트건 슬랙스건 어디에나 코디하셨다가 찬바람 불면 아우터까지, 겨울에는 코트 안에까지 지금부터 쭉 한번 입어보시기 바랍니다.